어, 루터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사람들에게 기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가르쳤을까라는 질문이 들고요. 기도가 하나님의 명령인 동시에 또 의무라고도 했고요. 또 영적인 복이 약속돼 있다라고 했는데 우리 이상갑 목사님과 우리 전창희 목사님께서 이걸 좀 쉽게 풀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냥 한 가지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루터가 이제 어떻게 기도하라고 했는가. 어, 그 저기 어, 피, 페터 베스켄도르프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어느 날 이제 살인을 저질러요. 아, 근데 그 대상이 자기 사위였습니다.
음.
사위가 용병이었는데 허풍이 심했어요. 나는 칼로 찔러도 끄떡없어 이렇게 막 말을 한 거예요.
아.
이제 이 페터가 할아버지인데 어느 날 술이 취해갖고 이 사람을 찌릅니다.
어.
죽었어요.
아.
근데 이제 그 이 사람이 사형을 받아야 되는데 루터가 도와줘서 추방을 당합니다. 근데 이 사람이 이게 굉장히 후회가 될 거 아니에요. 어, 너무 마음이 어렵고. 그래서 루터에게 편지를 써요. 도대체 내가 죄를 많이 졌는데 내가 좀 어떻게 기도하면 좋겠습니까? 어, 이렇게 편지를 써요.
음.
루터가 편지로 답을 합니다. 아, 그게 지금 어, 책으로 나왔어요. 편지인데 단순한
어.
단순한 기도.
기도 이렇게 나왔어요. 아주 얇은 책이에요. 거기 내용이 사실은 아까 목사님 말씀하셨던 내용에 그 다 들어있습니다. 아, 저는 이제 많은 이야기들이 있고 다 하실 것 같아갖고 제가 인상 깊게 봤던 그 얘기의 이제 처음과 사실 나중에 있는데, 처음에 이런 얘기를 해요. 기도할 때 기도 미루지 말아라. 마음이 심란하거나 복잡할 때 당장 가서 기도해라.
음.
아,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게 루터는 음. 기도를 어렵게 해라는 게 아니라 해라. 그리고 그 기도를 할 때 아, 루터는 보니까 시편이나 주기도문, 사도신경, 어, 또 뭐가 하나 더 있죠?
십계명.
십계명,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곱씹는 것 자체를 기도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쭉 넘어가서 마지막에 이건 다 주기도문의 이제 마지막 부분인데 아, 아멘 하고 확신 있게 기도해라. 어렵진 않은데 아, 루터가 얘기하니까 권위가 있어요.
아.
어, 야, 기도하자.
그러네요.
그리고 나중에 아멘 하고 확신 있게 기도하자. 아, 제가 이 정도면 이제 더 깊이는 저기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미루지 말고 확신 있게 해라
예.
<laughs> 네.
라고. 예.
네, 사실 그 아까 말한 이발사, 이발사가 사위를 의도치 않게 잘못해서 이렇게 죽이게 되면서 가 있을 때 기도를 가르쳐 주거든요.
네.
저는 그 기도에 대해서 이렇게 읽으면서 굉장히 와닿았던 것이, 이발사니까 이발사의 비유에서 표현을 합니다. 이발사가 이발을 할 때 정말 세밀하게 주의를 기울이면서 해야지 딴 정신을 가지고 딴 점 팔면 위험해지지 않느냐.
음.
그와 같이 당신의 기도도 하나님 그분 자신에게 좀 집중할 필요가 있다. 이것을 저는 조금 우리 현대사회에 우리에게 적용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날 우리의 기도는 말씀에 기초하지 않으니까 자꾸 무속적 기도로 흘러가요. 주술이나 주문처럼 돼요. 음. 그래서 어, 우리의 기도를 아무리 해도 인격적인 변화나 삶의 변화가 일어나지 않고 오히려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기독교가 호감도가 십사 퍼센트로 떨어지고 또 교회가 혐오시설처럼 이상하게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는 하되 철저하게 말씀에 기초해서 하나님 앞에 집중해서 드리는 기도가 좋은 기도예요. 음. 그렇지 않으면 많은 사람들의 기도는 무속적 기도도 있지만 또는 자기 신념에 기초한 기도, 음. 나의 소원 성취를 계속 강력하게 밀어붙여요. 이루어질 때까지. 그래서 루터가 가르쳐준 기본 중에 기본, 말씀에 기초해서 말씀과 함께 기도하라. 저는 조금 더 쉽게 이 말로 마무리를 할게요.
음.
여러분이 삼십 분 기도하시면 십오 분 성경을 읽고 묵상하시고 그 다음 그것을 어떻게 실천하실까 하는 것으로 하나님께 묻고 경청하는 시간을 십오 분 동안 기도를 통해서 해보십시오. 음. 그러면 틀림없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삶의 변화, 인격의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음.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